부동산 정책에 관련된 내용을 갖고 뉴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내용은 이미 말씀을 드렸지만 좀 더 부가적으로 아마 조금 좀 필요한 내용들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좀 중점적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나 이거예요. 이제 그 전세 끼고 산 집주인 5%내 재계약해도 양도세 혜택을 못 받는다. 이건 또 무슨 소리냐? 상생임대주택, 상생임대인에 대한 제도에 대한 Q&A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현재라든지 직전 계약한 임대인이 같으면서 직전 계약 기간이 18개월을 넘어야 이런 혜택을 줄 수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상생계약 맺고 2년 뒤 매도해야 2년 거주에 대한 부분을 인정을 하고 양도세 면적을 혜택을 줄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조금 더 이제 자세히 이렇게 말씀을 드리자면, 우선 상생임대인의 정확한 개념이 뭐냐? 신규나 계약 갱신에 대한 임대차 계약 시 임대료를 직전 계약 대비 5% 이내로 계약한, 이제 그걸 상생계약이라고 하는데요. 이 임대인을 의미한다. 임대료를 그대로 유지하거나 인하해도 상생임대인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근데 이 직전 계약의 기준이 뭐냐라고 한다면 최소 1년 6개월 이상 유지한 계약만 직전 계약으로 본다는 거죠. 상생임대인이 되려고 기존 전세기간이 1년 6개월이 되기 전 세입자를 내보내거나 재계약을 하면 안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예를 들어서 2021년 5월 전세 끼고 지금 이제 2022년 6월이니까 1년이 조금 넘은 상태인데 전세 끼고 집을 사면서 2020년 8월 계약된 기존에 이제 전세 낀 상태에 세입자가 있었어요. 그래서 2020년 8월 계약된 전세를 승계받았어요. 전세 계약 만기 2년인 올해 이제 8월 5% 이내로 전세금을 인상해서 재계약을 하게 되면 상생 계약이 되냐라는 Q&A 질문이에요. 안 된다예요. 즉 직전 계약과 상생 계약의 임대인은 같은 사람이어야 한다. 집을 살 때 승계한 전세 계약은 이전 집주인이 한 계약이기 때문에 직전 계약으로 보지 않는다라는 내용이에요. 자, 이 질문 속에 이 집주인이라는 의미를, 자, 올해 8월 전세 계약을 다시 한 뒤에 이 계약을 최소 1년 6개월을 유지해 직전 계약 요건을 갖추고 그리고 2024년 1년 반이 지났어요. 2월 이후에 두 번째 전세 계약을 할 때 5% 이내로 보증금을 올린 뒤에 두 번째 계약을 2년 이상 유지해야 양도세 면제를 받을 수 있다. 좀 헷갈리실지 모르지만 어쨌든 중요한 건 이런 식으로 직전 계약에 대한 내용은 1년 반을 유지해야만 상생계약으로 볼 수 있다라고 이렇게 보는 거죠. 임대인 A씨가 2021년 3월 주택담보대출을 받아 아파트를 샀다. 이후 바로 전세 세입자를 구하고 2023년 3월 전세금을 5% 이하로 인상하면 상생계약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냐? 맞습니다. 전세 승계가 아니고 임대인 A씨가 직접 전세계약을 체결한 것이라면 직전 계약으로 인정받기 때문에 상생계약이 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Q&A를 통해서 상생계약에 대한 내용을 이제 보는데, 여기 한번 볼까요? 상생계약을 맺은 후에 바로 집을 매도해도 2년 거주를 인정받을 수 있냐? 안 된다는 거예요. 상생계약을 맺고 2년 계약을 유지한 후에 매도해야 그 혜택을 볼 수가 있다 라는 거예요. 예. 상생임대인 혜택을 받으려면 언제까지 계약해야 하는가? 이 제도는 2021년 12월 20일부터 원래는 22년 말까지인데 이제 연장이 됐어요. 2024년 12월 31일까지 체결된 계약분을 대상으로 한다. 전세계약 만기는 2024년 12월 31일을 넘어도 계약만 기한 내 하면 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또 2024년 12월 31일 전에 상생계약을 한번 맺은 후에 다음 계약 때는 5%를 초과해 시세대로 높여 계약할 예정이다. 이 주택을 팔아도 양도세 면제 혜택을 받을 수 있냐? 맞습니다. 가능합니다. 한번 상세계약으로만 인정받으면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Q&A를 통해서 이 상생 임대인에 대한 내용, 상생 계약에 대한 내용을 언급을 했으니까요. 꼼꼼히 여러분들이 그 사례를 통해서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요 내용은 다음 24일에 대한 뉴스에서도 비슷하게 나옵니다. 자, 등록 임대사업자. 임대사업자예요. 임대사업자에 대한 상생임대에 대한 혜택인데요.
이제 아까는 이제 직전 계약에 대한 내용을 좀 다뤘다면 지금은 이제 임대사업자에 대한 부분도 상생 임대에 대한 혜택을 받을 수 있느냐라는 내용인데, 임대료 5% 이내 올리는 계약 때엔 2년 거주 안에도 양도세를 면제를 받을 수 있다. 자, 다주택은 마지막에 팔아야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내용이에요. 다가구는 뭐든지 5% 계약 필요하고요. 6월 20일 부동산 대책의 핵심인 상생임대인 제도가 등록임대사업자에게도 적용이 된다는 내용이에요. 임대 의무 기간 동안 세입자의 계약갱신 요구를 받아서 계약갱신을 한 집주인도 상생임대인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들 모두 직전 계약보다 전월세 가격을 5% 이내로 올릴 경우 2년 거주 않아도 양도소득세 면제 혜택을 받게 되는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해서 상생 임대에 대한 내용도 임대사업자에 대한 것도 해당이 된다라는 것도 언급을 했습니다. 오늘 쏙쏙 부동산 뉴스를 통해서 6월 21일 부동산 정책 이후에 부동산 시장 그리고 또 6월 21일 정책에 대한 좀 부가적인 궁금한 점 이런 것들을 살펴봤습니다. 계속해서 아마도 한동안은 좀 6월 21일 대책에 대한 내용이 좀 디테일하게 좀 더 뉴스 기사거리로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자세하게 또 다시 일러드리고 또 다른 내용이 있다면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부동산 핫 이슈를 통해서요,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시간을 반드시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